안녕하세요, 정광악기사입니다. 예, 오늘 이 시간에는 제가 PA700 실사용 얼마 안 된 거 PA1000과 이제 교환해 가시면서 이렇게 나온 모델이고, 요거 이제 중고를 좀 소개시켜 드리고자 이렇게 영상 촬영을 합니다. 자, PA700 같은 경우는 워낙에 이제 프리미엄 악기로 나온 모델이고 PA1000과 대동소이하기 때문에 많은 분들이 PA700을 찾으시는 분들도 많습니다. 자, 요거 같은 경우는 이제 판매자분께서 빠른 판매를 원하셔서 굉장히 저렴한 가격에 이렇게 내놓으니까 많이 전화 주시고 문의 바랍니다. 자, 요거 같은 경우는 저희가 이제 여기 와서 저희가 다시 포맷시키고 이제 새롭게 뭐 나름 세팅을 해서 담아놨습니다. 가장 먼저 전원을 켜시고 할 거는 우리가 팩토리 음색을 쓸 게 아니라 유저 음색을 쓸 거기 때문에 1번을 누르고 이렇게 팩토리에 되어 있는 걸 유저에만 놓으시면은 한국형 음색들을 쓰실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주의할 점은 이렇게 꾹 누르고 계시면은 세팅하는 곳으로 들어가기 때문에 꾹 누르지 마시고 그냥 살짝만 눌러서 쓰셔도 되십니다. 그리고 리듬은 스타일 누르시게 되면은 제가 기본적인 거 다 빼놨으니까 이대로 쓰셔도 무방하실 겁니다. 자, 이렇게 쓰시면 됩니다. 자, 요거는 PA1000과 마찬가지로 이제 카오스 기능, 요 카오스 기능이라든가 그 다음에 마이크 기능도 다 내장이 되고 MP3 파일로 이제 녹음이 되기 때문에 내가 뭐 스튜디오 같은데 굳이 갈 필요 없이 요 안에서 다 뭐 음반을 하나 만들어서 USB에 장착을 하고 차량 같은데 사용이 가능하도록 되어진 악기입니다. 자, 요거 같은 경우는 이제 교회, 기도원에 집회 다니시는 분들 같은 경우도 굉장히 쓰시기 편하게끔 되어 있기 때문에 그 누가 쓰시더라도 좋으리라고 봅니다.
자, 민요 같은 경우도 자, 이런 식으로 이제 리듬 찾기도 굉장히 편하고 음색, 소리 찾기도 되게 편합니다. 이제 워낙에 직관적으로 이렇게 바로바로 터치가 가능한 악기이기 때문에 이 PA700 같은 경우는 처음 쓰시는 초보자 분이라고 해도 굉장히 쉽게 접하시면서 사용이 가능하실 겁니다. 자, 요 악기 굉장히 정말 상태 정말 깨끗하기 때문에 오셔서 구경하시고 궁금하신 사항들은 이제 전화 주시면은 제가 조금 더 자세하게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예, 오늘 영상 여기까지 찍고 제가 전화 기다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